3, 2, 1.
왜 저래? <laughs> 야, 얘 앉았어.
거기 말고. 거기 왜 앉아? 어?
엉덩이 존나 귀여워.
얘 왜 이러냐? 얘 왜 이래?
너 각도 봐주는 거야, 지금?
어?
어이구, 어이구. 조심해, 조심해.
잘 듣고 참여해주세요.
아니, 출발만 하면은 <laughs> 엉덩이 앉아.
이게 편해? 어?
우리 구성태 얘 흉내 한번 잘 낸다. 야, 너튜브로 옛날 드라마 봤구나. 그러면 이번에는 야, 박정자 다 되네 얘가. 김혜자 씨도 되네.
아우 그래 이 맛이야. 영수야. 어머 우리 아들이 죽은 게 아니에요.
야, 의자를 자꾸 앞으로 보내.
얘가 얇게 불쌍해.
삼촌 그럼 이거 내가 누구 따라하는 건지 맞춰봐. 나 터주신 조봉대세.
그 누구야 그게?
드라마 계룡선녀전에 터주신 조봉대 내 워너비 배우야. <laughs> 어떨 언니인지 모르겠어? 오빠요 뭐 이렇게 하실 것 같으니까요. 저희는 뺄게요.
네, 저희는 빼고.
예, 저희가 미리 좀 소스치는.
유지와 안영미를 제외한 나의 워너비, 내가 닮고 싶은 사람과 이유 이쪽으로 보내주십시오. 문자
뚝배기.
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번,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, 미니는 무료입니다.
자,
네, 오늘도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
알았다.
다
알았어.
모티프 모바일 초콜릿 쿠폰 보내드립니다.
왔습니다. 내리세요.
참여하시는 동안 노래 한 곡 듣고
아, 진짜. 아.
있지의 워너비 듣고 오시겠습니다.
잘 가.
내가 간다.
안녕. <laughs> 까꾸. 가자. 집에 가자. 일로 와. 들어가 이제 산이. 가자.
어.
잘 가.
가자. 가자.
가자. 들어가. 누나 간다?